어, 개를 접신해가지고
막! 막! 이러면
꽁! 꽁! 그래가지고
멍멍멍멍멍. 씹고 뜯고 약도 주고 때로는 시원하게 사이다처럼 욕도 해주는 방송 복수혈전. 오늘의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빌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저희 앞집에서 골든 리트리버 두 마리를 키우는데 남의 집 반려견이지만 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예쁘지.
단 개들끼리만 놀면요.
아.
이상하게 앞집 개들은 사람만 보면 아주 동네 떠나가라는 듯 짖습니다. 며칠 전에도 옆집이 이사를 갔는데요. 이사하는 내내 짖더라고요.
아이고.
자기 주인이 문만 열어도 빙글빙글 돌면서 짖고요. 배달함을 보면 빙글빙글 돌면서 짖고요.
귀여워.
뭐 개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온종일 빙글빙글 돌면서 짖으니까 이제 제가 빙빙 돌겠습니다.
<laughs> 귀엽다.
주말에 늦잠 좀 자려고 하면요. 새벽 대바람부터 짖는 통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아우, 머리.
주인이 개념이 없냐고요? 아니에요. 짖지 마! 라고 해도 너도 짖어라 나도 짖는다 하면서 빙빙 돌면서 짖습니다.
귀여워.
개한테 제발 짖지 말라고 무릎 꿇고 빌고 싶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주인 말도 안 듣는데 제 말 듣겠습니까?
안 듣지?
친구가 아파트에서 누가 늑대 같은 개를 키우는데 짖을 때마다 미치겠다고 한 적이 있어요. 그 말 듣고 전 콧방귀도 안 꼈습니다. 그게 뭔 스트레스야. 하늘이 제게 벌을 주시나 봅니다. 친구들의 고통을 모른 척했다고요. 말 못하는 개한테 맴매할 수도 없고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죠?
이게 바로 카르마야, 카르마.
리트리버 이거는 워낙 큰 개라 그런 뭐 빌라, 아파트 이런 데서는 사실 키우면 안 되거든.
아래 윗집, 옆집에서 짖으면 이거 어우.
이건 진짜 흔히 정말 많이 있는.
이 정도면은 그 이 뭐야 피해를 당한 이분만 사연 올린 분만 뿐이 아니고 여러 집에서 민원을 넣었을 건데.
그 동네가 다 난리가 난 거죠, 이거는.
이 사람은 빌라 높은 층에 살고 앞에 단독주택의 마당에 지금 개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개가 짖으면 어떻게 되냐면 메아리 울려요. 멍멍멍멍멍 이렇게 메아리 울려.
조그만 강아지처럼 앙앙 이렇게 짖는 게 아니거든. 얘네들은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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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막 스피커로 때리는 것처럼 들리거든. 이거 엄청난 소음이거든.
저는요 우리 집 밑에 집이 그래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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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섯 시간 동안 들려. 아우. 밤에.
미치지, 그거는 완전히.
팬 중에 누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저 그거 해결한 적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해결했냐?
문 앞에 가서 개가 짖을 때 같이 똑같이 계속 짖는데요. <laughs> 그 리트리버네 집 앞에 가서 개가 짖을 때마다 같이 짖는 거야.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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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계속 짖어.
그게 바로 개소리야.
민원을 몇 번 이제 대신에 넣고 그래도 이게 수정이 안 되면 만약에 이 개들을 때려
안 되지.
그러면 반려견들 분들이 난리가 나는 거죠. 그거는 난리가 나요.
강아지도 목소리 할, 말할 때 그 성대 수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주인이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뭐 한 해 두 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계속 짖는다면,
여러 집에서 계속 저 민원을 넣으면 못 키울 수도 있잖아. 차라리 이걸 성대를 잘라가지고 계속 키우는 게 낫지.
아니면은 어, 점사 볼 때요, 개점도 보러 와요.
어, 진짜요?
네. 우리 개가 어떠냐고 도대체 이상하다 이랬을 때, 제가 만약에 이 동네 살았으면 어, 개를 접신해가지고 얘가 도대체 왜 이러나.
개도 그럼 귀신이 있는 거예요?
있죠.
어.
반려견이 죽어가지고 점 보러 딱 왔는데 제가 이런 거예요. 이 옆에 조그맣고 말티즈 같이 생긴 흰 건 누구 개인데? 그러면은 눈물을 펑펑펑 흘려요 막. 어머머머머머. 자기가 먼저 무지개 다리 건넌 개. 예. 제가 정말 이 동네에 산다면 그 개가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요.
진짜 사람들이 계속 민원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애매한 게 뭐냐면 이 층간소음은 법적으로 규정이 있어요. 근데 아직 층견소음, 개 짖는 소음은 이게 층간소음에 포함이 안 돼. 이게 법의 맹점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법을 바꿔야 돼.
왜요?
아직 그 법이 미비한 거야. 청소기 같은 경우는 육십 데시벨이고요. 피아노 같은 경우는 팔십 데시벨이거든요. 개 짖는 소리는 구십에서 백 데시벨이에요.
아, 어우 시끄러워.
그리고 개는 또 이 음역대가 높잖아요.
시끄러 시끄러.
굉장히 고주파기 때문에 이게 듣는 사람은 정말로 고통이 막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법이 빨리 만들어야 되고, 문제는 만약에 그 개가 어떤 상해 사건 한다든지, 얼마 전에 모 연예인이 어떤 개를 키웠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유명한 한식당 대표를 만났는데 꽉 문 거예요. 돌아가시게 됐거든요.
와, 진짜요?
녹농균이 감염돼서 패혈증으로 사망하셨어요.
아, 정말이에요?
그래서, 예, 그래서 굉장히 큰 사회 문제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오. 어! 저 사실 개 죽인 적 있어요. 개 죽인 적 있어요.
어?
예? 예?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학교 등교하는 길에 주차장이 있었어요. 근데 그 주차장에서 아주 큰 개가 맨날 이렇게 학교 갈 때마다 멍멍멍멍멍 이래가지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파라과이에서?
근데 이제 학교 다닐 때 도시락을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밥을 먹어야 되니까 안에 포크랑 나이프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개가 너무 진짜 오빠처럼 이따만한 큰 개가 멍멍멍 나한테 이렇게 하니까 저는 무서워서 칼 이렇게 들고 갔었는데 개가 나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아! 이렇게 했어요.
어, 막, 예.
나한테 오는 것 같으니까 아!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 안 보이더라고.
죽었구나.
그 옆집 개가 로트와일러라고 굉장히 사나운 게 있거든요. 로트와일러가 이 사람이 진돗개를 키우는데 진돗개를 물어가지고 크게 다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가 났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신의 진돗개를 지키기 위해서 전기톱으로 그 로트와일러를 등을 이렇게 가격을 해가지고 그 개가 사망을 했거든요.
어이구야.
진짜 미쳐버렸네.
그러니까 이 견주는 뭐라고 했냐면 진돗개 견주는 나는 나의 진돗개를 지키기 위한 거다. 그걸 법적으로 긴급피난이라고 그래요. 아까 형님 말씀하셨듯이 그냥 멀쩡한 개를 때려 죽이면 당연히 동물학대법으로 안 되겠지만 그 개가 만약에 나를 물려고 덤볐다.
아유,
어, 그럴 경우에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 개를 때렸다, 막았다.
그럴 수 있지.
그럴 경우에는 긴급피난이 됩니다. 자, 이 사건은 어떻게 됐을까? 막다가 근데 이 전기톱으로 이 개를 죽인 거잖아요. 판결이 어떻게 나왔을 것 같아요? 무죄일 것 같아요?
유죄.
근데 전기,
유죄일 것 같아요?
유죄.
유죄?
전기톱은 너무했다.
유죄.
음.
예, 일 심에서는 무죄가 나왔어. 긴급피난 인정됐는데 항소심과 대법원에서는 유죄가 됐어요. 그래도 이 정도가 심했다. 전기톱으로 살해하는 거 너무했잖아요.
심했다.
자, 솔루션 넘어갑니다.
성대 제거. 그리고 그 훈련사, 훈련사한테 개를 보내서 훈련을 시킨다. 두 가지.
하나는 진짜 아까 개점을 봐라. 하지만 개점을 봐서도 문제점이 안 고쳐지면 행동 교정을 받아라는 거고요.
저는 짖을 때마다 앞에 가서 같이 짖겠습니다. 정 안 되면 녹음을 해서 녹음을 해서 그 앞에서 계속 틀어놓는 거야. 계속.
아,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 집주인이 앵무새를 사는 거예요. 그 앵무새가 계속 그 개 소리를 계속 막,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똑같이. 그러면 앵무새랑 강아지랑 싸우는 거야. 어때요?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어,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요. 혹시라도 사연이 있으시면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든지 변호사, 어, 법사님, 야구 해설가, 외국인 누구든지 어떻게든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무료로 <laughs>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